안녕하세요. 이랜드리테일 채용팀장 문기대입니다. ENR 이 기 채용 설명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천구백팔십 년 이대 앞 잉글랜드라는 작은 옷가게에서 시작한 이랜드는 백화점과 재래시장으로 나뉘어져 있던 국내 패션 시장에 절반 가격에 두 배 가치를 제공하겠다라는 철학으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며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국내 최초로 패션 프랜차이즈라는 개념을 도입했고, 천구백구십사 년 백화점을 할인한다라는 슬로건과 함께 국내 최초 도심형 아울렛인 이천일 아울렛을 출범했습니다. 이후 성공적인 엠 앤 에이를 통해 빠르게 성장한 유통사업은 현재 전국 사십오 개점을 운영하며 국내 최대 규모의 유통업체로 도약했습니다. 최초와 최대를 만들어가는 이랜드는 현재 패션과 유통사업에서 쌓아온 노하우를 바탕으로 외식, 호텔, 건설, 엔터테인먼트로 국내를 넘어 해외까지 전 세계 고객의 일상에 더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모두가 누리는 세상이라는 우리의 철학을 바탕으로 인종, 성별, 나이, 소득에 상관없이 누구나 최고를 누릴 수 있도록 이랜드는 늘 고객의 일상 속에 함께하겠습니다. 플로어 매니저는 말 그대로 층을 관리하는 업무를 수행합니다. NC백화점, 뉴코아, 이천일 아울렛, 동아백화점 등 이랜드 리테일에서 운영하는 점포 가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저희 점포는 패션 브랜드만 입점해 있는 것이 아니라 식사를 즐기실 수 있는 외식 공간, 문화센터, 여가를 즐길 수 있는 엔터테인먼트 공간 등 다양한 카테고리가 존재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공간에서 고객이 불편해하는 요소는 없애고 고객에게 더 큰 가치를 주는 것은 늘려서 고객에게 맞춘 최상의 전략을 구상하고 실행하는 업무를 수행합니다. 이런 분이 지원하면 가장 좋을 것 같은데요. 조직에서 리더십을 발휘한 경험이 있거나 리드할 준비가 되어 있으신 분, 목표를 세우고 이를 성취하기 위해 도전하거나 성공한 경험이 있으신 분, 주어진 일을 하기보다는 주도적으로 결과를 만들어가는 분, 그리고 무엇보다 빠른 성장을 원하며 향후 경영자를 향한 열정이 가득한 분. 아마 많은 분들께서 일 기에 이어서 이 기 채용도 굉장히 기다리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이엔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엔알은 이랜드 넥스트 Retailer의 약자로 유통을 혁신할 차세대 유통 리더를 찾는 채용입니다. 전형은 이랜드 채용 사이트에서 구월 십구일부터 서류 접수를 시작하여 직무적성 검사, 일 차 면접을 거쳐 일 차 면접 합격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사 주간의 인턴십 과정으로 프로젝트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최종 면접을 거쳐 최종 합격자가 발표됩니다. 특히 저희 인턴십 과정은 단순 교육이나 체험형 프로그램이 아니기 때문에 인턴십을 거쳐 이십삼 년 일월 입사가 가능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으니 지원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저희 이랜드는 신입사원부터 단순 업무나 업무 외적인 일이 아닌 진짜 업무를 통해 진짜 비즈니스를 경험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냥 시키는 일만 하는 곳을 생각한다면 조금 힘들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런 주도적인 업무 환경 외에는 근로시간과 근로 여건을 지키며 많은 직원들이 업무를 하고 있고, 저희 가산동에 있는 회사 사옥 와보시면은 퇴근 시간이 지나면 사옥에 남아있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이랜드는 기독교 정신을 기반으로 세워진 회사는 맞습니다. 현재도 그 정신을 바탕으로 정직을 강조하고 사회에 적극적으로 기부하는 등 가치를 지켜나가는 중입니다. 다만 여러분이 걱정하시는 것처럼 예배나 큐티 등의 시간은 현재 운영되고 있지 않고, 운영되더라도 희망자를 대상으로 자율적으로 운영됩니다. 또한 저희 이랜드 리테일은 채용 절차법을 준수하는 곳으로 종교 등의 이유로 입사 시 제약이 되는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계열사 할인과 경조사 지원, 그리고 상하반기 복지 포인트가 지급되고 매년 건강검진도 제공됩니다. 무엇보다 여름휴가를 이 주씩 가는 문화가 있어서 원할 때 눈치 보지 않고 해외여행을 갈 수 있는 게 저는 가장 좋았습니다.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서 많은 준비하고 있을 테니까요. 이랜드에서 하루빨리 만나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랜드에서 뵙겠습니다.